올 들어 10월까지 정부가 거둬들인 세금이 연간 목표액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세 수입은 263조 4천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26조 5천억 원이나 늘었는데요. 이에 따라 세수진도율은 98.2%로 3.9%포인트나 높아졌습니다. 10월 세수를 세목별로 보면 소득세는 6천억 원 늘었습니다. 명목임금 상승으로 근로소득세가 많이 걷혔기 때문으로 분석됐는데요. 법인세는 올해 귀속분 중간 예납분이 늘면서 1,000억 원 늘었습니다. 세수진도율은 8.8%포인트 상승한 107.8%를 기록하면서 올해 목표를 이미 넘어섰습니다. 부가가치세는 수출 증가에 따른 환급 증가 등으로 6천억 원 감소했지만 세수진도율은 101%를 기록했습니다. 10월 통합재정수지는 14조 6천억 원의 흑자를 나타냈는데요. 이로써 1월부터 10월 누계는 28조 7천억 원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 통합재정수지에서 4대 보장성 기금을 제외해 정부의 실질적인 재정 상태를 보여주는 관리재정수지는 11조 6천억 원 흑자를 보였습니다. 1월부터 10월 기준으로는 5조 7천억 원 적자입니다.